안녕하세요, 도도열차입니다. 오늘은 제가 접는 건 아니고 소개하는 시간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어떤 걸 소개할 거냐면 조 아카시마님의 파이어리 드래곤을 보고 접어봤는데, 자, 드래곤인데 강의하는 거는 다음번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냥 보는 시간으로 꼬리에는 이렇게 돼 있었던 꼬리를 넣어서 구겨서 접어줬습니다. 자, 이렇게 선도 있습니다. 작게 앞에 있네요. 얼굴을 정면에서 보면 잘 보이시나요? 여기 눈이 있죠? 눈이 조그만하게 핀셋으로 요 연필로 찍어 드릴게요. 여기 눈입니다. 뿔도 있고 귀도 있고. 자, 날개도 있는 이런 파이어리 드래곤, 이런 이만한 저 손바닥보다 조금 더 큰 이만한 사이즈는 이제 A4 용지를 종이로 만들어서 접은 파이어리 드래곤이고요. 색 그냥 일반 색종이로 접으면 좀 작아지는데 검은색인데 요렇게 접었어요. 이게 그냥 손바닥보다 조금 더 한 마디 정도 더 작거든요. 근데 이 작으면 눈을 접기가 어렵고 다른 부위를 접는 게 조금 더 까다로워집니다. 그냥 막 그렇게 많이 차이가 나진 않거든요. 차이를 보시면. 맞죠? 아니네. 얼굴이랑 목까지 합한 것까지 다 차이가 나네. 자, 근데 여기에서 좀 더 스페셜한 걸 준비해봤습니다. 자, 짜잔! 빛나는 종이로 접어봤거든요. 근데 이 색뿐만이 아닙니다. 자, 짜잔! 빛나는 빨강색. 이게 가장 어울리더라고요. 왜냐면 파이어리 드래곤이니까. 그리고 마지막 대왕 금색으로도 접어봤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금색을 접어봐서도 제가 보기로는 이 빨강색이 더 멋있는 것 같네요. 자, 그리고 더 있을 텐데 좀 더 가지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소리 안 난다. 자, 딱 두 가지를 더 가지고 와봤는데, 자, 봅시다. 어떤 두 가지 종류의 파이어리 드래곤일지 봅시다. 자, 첫 번째, 두 번째 중에 첫 번째, no one, number one. 이런 파란색으로 접어봤는데, 얘가 빛나는 무늬로 접은 것 중에 첫 번째예요. 아시겠죠? 빛나는 무늬로 접은 것 중에 첫 번째. 꽤 그냥 무난하죠. 그리고 요거 회색으로도 접었는데 이건 많이 안 어울리는 것 같군요. 자, 별로 안 어울리는데 그래도 뭐 이렇게 해두겠습니다. 꼬리가 나 있고, 자, 그럼 제가 총 다 보여드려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블랙 드래곤, 다음 회색, 그 다음에 빛나는 빨강색, 빛나는 파랑색, 빛나는 보라색, 금색, 그리고 작은 검은색. 아, 안 보이지? 작은 검은색. 이렇게 얘네들을 좀 더 당기고, 자, 작은 검은색 이렇게 하고 검은색을 하나 더 접었습니다. 검은색 원 플러스. 자, 그리고 자, 이런 접고 있던 드래곤입니다. 접고 있었던 드래곤인데 여기가 얼굴이고 여기가 날개가 될 거고 여기가 손이 되고 다리가 되고 꼬리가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아직 완성되려면 좀 많이 남았죠. 자, 그래서 오늘은 조 와카시마님의 이런 파이어리 드래곤을 소개만 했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 영상을 직접 올려보려고 합니다. 좀 많이 길 수도 있습니다. 1시간 정도 걸릴 수 있어요. 어렵기 때문에 잘 보고 따라 접어주세요. 네, 그 영상은 다음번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영상을 끝내기 전에 한 가지 해주세요. 짜잔! 와! 좋아요? 좋아요. 네, 좋아요와 구독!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딸랑딸랑 꼭! 꼭 해주시면 좋겠네요. 빨리 지금 해주세요. 하고 영상을 꺼주세요. 했나요? 네, 그러면 지금 해주세요, 제발. 했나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소개. 금색, 보라색, 파랑색, 빨강색, 회색, 검은색, 작은 검은색, 검은색. 검은색은 두 가지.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번에 만나도록 합시다. 안녕!